오늘 주제가 어떻게 살 것인가인데, 예, 어떻게 살 건가 하는 고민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철학적이다.
본인은 어떻습니까?
어, 불과 정말 며칠 전에 그 시인분한테 시를 하나 추천을 받았어요.
예.
정말 우연하게 이제 그분하고 연락이 닿았고 시 낭송을 했어요.
공유 씨가.
네.
오.
그 유시아 선생님하고 통화하면서 통화 중에 낭송을 한 거를
녹음을 하셨구나.
아,
녹음을 했어요. 근데 그거를 공교롭게 딱 오늘 아침에 올리셨어요.
아, 그 시를.
아 그래요?
네. 그 에린 핸슨이라는 시인이 그 호주의 아주 젊은 시인이래요.
음. 아, 이분이.
네. 근데 그렇게 젊은 세대의 시인들 중에 굉장히 유명한 시인이라고. 통찰력 있고 깊이 있는 시를 쓰는 젊은 시인.
음. 어.
제가 시가 너무 좋아서
예.
음.
세호 씨한테 보냈어요. 오늘 녹화를 오면서.
아, 진짜?
예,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어 진짜로요? 저 왜냐면 제가 예.
근데, 근데,
이야, 따뜻하다.
아, 아 그구나.
아니, 근데 너무 좋아요, 시가. 그 한편으로 굉장히 많은 힐링을 받았고 되게 떨리면서 녹음을 했는데, 근데 이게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 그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뭔가
제가 이제
이 안에 한번 읽어 읽어봐 주세요.
답이 될 것 같아서. 예.
아닌 것.
창피하다.
당신의 나이는 당신이 아니다.
방송에서 이거를 틀 줄 몰랐어요.
당신이 입는 옷의 크기도, 몸무게와 머리 색깔도 당신이 아니다. 당신의 이름도 두 뺨의 보조개도 당신이 아니다. 당신은 당신이 읽은 모든 책이고 당신이 하는 모든 말이다. 당신은 당신이 믿는 것들이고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이며 당신 방에 걸린 사진들이고 당신이 꿈꾸는 미래이다. 당신은 많은 아름다운 것들로 이루어져 있지만 당신이 잊은 것 같다. 당신 아닌 그 모든 것들로 자신을 정의하기로 결정하는 순간에는.
제가 이게 그 질문을 하시는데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이고 대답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너무나 공교롭게도 정말 최근에 제가 저한테 추천해 주신 이 시가 뭔가 그 질문과 연결되는 생각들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제 주변에 이제 몇 안 되는 지인들한테 다 막 보냈어요.
이거를 보냈구나.
아, 어 감사합니다.
네.
어 너무 너무 좋은데요?
때마침 녹화를 하니까 세호 씨한테도 보냈는데 안 봐가지고.
네. 아 죄송해요.
어, 잠깐만, 세호 씨가 전화번호가 바뀌었나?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항상 아침에 눈 뜨자마자 유퀴즈 나라 오로지 다 모든 집중을 유퀴즈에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제가 아, 놓치고 있었습니다.
야, 조셉. 야,
제가
프로네요, 프로.
야, 진짜 주변에서 지금 웅성웅성, 야, 공유 연락을 씹는 남자로.
아 제가 설마 어 아니요 아니요 이것도 이야기 잘못 나가면 저 큰일 납니다.
예. 어, 요즘 어떻게 살고 계신지.
어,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는 조바심 같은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뭐 일을 하든 제 평소 생활이든 예전에 비해서 제 스스로가 봤을 때 조금 여유가 생기지 않았나?
가장 본인이 그런 조바심이 좀 지금 생각해 보니 좀 많았을 때는 언제입니까?
음... 어, 이십 대 때는 아무래도 조금 뭐 내색을 하지 않고 쿨한 척을 했지만 마음속에는 조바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때는 아니라고 제가 인정하지 않았던 거죠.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때는 제가 조바심이 많았더라고요. 네.
음.
근데 그 조바심이 단순히 어떤, 어떤 흥망에 대한 조바심이 아니라 뭔가 어, 내가 하고 싶은 것과 하기 싫은 것에 대한 어떤 그 괴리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거기서 너무 이렇게 막 대쪽같이 싸워서 이기려고.
아, 본인 스스로가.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힘든 거죠, 본인 스스로가. 이거를 꼭 부셔뜨리고 이걸 꼭 내가 넘고 말 거고 이, 이기고 말 거야 라는 어떤 그런 것들이 오히려 저를 힘들게 했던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지나고 나니까.
음.
뭐 좀 다른 관점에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너무 고민을 치열하게 했던 것 같아요, 이십 대 때는. 음. 너무 생각도 많고 막 뜻대로 해결을 안 되는 것에 대한 어떤 그 세상을 향한 원망이나 이제 드러내진 않지만 내 속에 어떤 그런 화나 원망들 같은 것들이 이십 대 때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 이걸 몰라주지? 왜 저 사람은 이걸 모를까? 그러니까 내가 절대적으로 맞는 것도 아닌데, 예, 그 막 에너지가 있고 막 혈기가 있으니까 내가 맞고 저 사람들이 틀렸다라는 게 너무 강했던 거예요.
그것도 아니지만.
그러니까 혼자 거기에 갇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야가 좁아질 수밖에 없고 마음은 늘 불편하고. 그래서 그, 그때 그 시기가 아무리 제가 막 지금보다 막 젊어지고 막 피부가 젊어지고 막 저는 네, 지금, 지금 제가 좋고요.
그런다 하더라도 나이 삼십 대는 좀.
음, 조금씩 조금씩 덜어냈던 것 같아요.
음.
이십 대에서 그랬던 거 조금 이제 덜어내서 괜찮나 싶었더니 또 삼십 대 후반에 또 한 번의 뭔가 또 흔들림이 생기고 끝없이 흔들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뭐, 뭐 아직 제가 이런 얘기를 논하기에는 너무 젊지만 앞에 숫자가 바뀌면서 조금씩 조금씩 뭔가 덜어내서 지금까지 음. 오고 있고 지금 가고 있는 또 과정이 아닌가.
음. 바로 직접적으로 좀 여쭤보자면 요즘 가장 큰 그 공유 씨의 고민은 뭡니까?
이제 어, 알게 되는 게 조금씩 많아지잖아요.
음.
근데 아는 것이 많고 머리로서 이해하는 것과 가슴으로 이해하는 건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수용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요즘.
음.
머리로서만 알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뭔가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는 사람이었으면 좋긴 하겠어요.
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어차피 연기를 하는 사, 어, 사람이고 진짜 잘 늙었으면 좋겠거든요.
음.
잘 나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것이 고스란히 제 얼굴에 잘 드러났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오십이 되고 육십이 됐을 때 뭐 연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때 그 스크린이나 브라운관에 나오는 제 얼굴에 제가 잘 살았다라는 그것이 제 얼굴에 잘 아주 자연스럽게 잘 녹아났으면 좋겠거든요.
음.
제 욕심이 있다면.
음.
인생은 이것이다. 아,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혹시 할 수 있을까요?
아, 뭐 쉽지 않지만 좀 한마디로 좀 해주세요.
와, 뭐 제가 이제 마, 마흔둘인데 인생에 대한
뭐, 어, 어, 뭐 그래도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예, 어떤
지금까지 경험으로 봤을 때 아까 그 정신과 선생님은 어쩌다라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어쩌다 어쩌다. 그냥 어쩌다인 것 같다.
어 뭔가 되게 함축적인 것 같다.
음.
예, 예. 아니면 형이 어쩌다로 쓰시고 그분 거는 뭐 가능 가능.
<laughs> 아니 최악.
네.
아 조세.
예. 그분 거는 <laughs> 예.
아니 아무리 우리가 공유를 어?
아 혹시나 예, 예.
야, 이거 근데 오늘 제일 웃겼어요.
친분이 있어도 어 그러니까 야, 다행이다 그래도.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다. 어우, 어우 다행이다.
어.
아, 내가 그거를 인터셉트 하는 거야?
예, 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뭐 죄송합니다 하고 양해 구하고 다른 거 좀 더 풍부하게 저희가 저- 넣어드릴게요 하고 그걸 또 빼거나 하면
<laughs> 양해를 구하고?
뭘, 뭘 풍부하게 넣어줘.
되니까. 아이 뭐 혹시나 혹시나 해서.
아
저는 기다림인 것 같은데 인생은 유한한 기다림인 것 같아요.
인생은 음, 음,
네. 그 유한한이란 말을 붙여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붙이고 싶어요. 네.
붙여요 그러면.
<laughs> 네.
유한한 기다림.
아 좋다.
네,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인 것 같아요.
맞아.
네.
예. 아 좋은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공유 퀴즈?
한 번만 더 해줘요.
아니, 공유 퀴즈?
어, 공유 퀴즈 시작.
네. 공유 퀴즈?
공유 퀴즈.
자, 한번 여쭤봅니다.
You quiz?
No!
No?
No? 어, no라니.
No!
No?
No? 어, no라니.
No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아니 상관없어요.
돼요, 돼요.
아, 진짜요?
예.
어, 저는 진 no 함.
만약에 그러면 한 번 더 여쭤봤는데 no 하면은 저희가 인정해드립니다.
어 진짜 그러면 you quiz?
You quiz?
Yes.
Yes.
Yes. 근데 사실은 진짜 no 하고 싶은 게 못 맞추면 어떡해요.
우리 no 하면 no 해요. 어, 아 진짜요?
너무 어렵던데, 퀴즈가.
아 그래도 한 번 해. 자, 문제 드립니다.
어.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이거 그냥 랜덤으로 막 걸리는 거야.
아 랜덤으로 하는 거예요.
어, 진짜, 진짜 어려웠으면 좋겠다.
어, 그러니까 자.
아예 그냥 아예 그냥 어려운 거야.
어, 아예 그냥 누가, 누가, 누가 봐도 못 맞추게.
아예. <laughs> 일 퍼센트만 풀 수 있는 거.
어, 진짜.
예, 차라리 뭐 그게 마음 편할 수도 있는데
정말로. 어, 어.
자, 이것은 독일어로 이중으로 돌아다니는 사람을 뜻합니다.
벌써 어려워.
<laughs> 천칠.
벌써 어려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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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자, 안 돼, 안 돼. 지금은 안 돼. yes라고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안 돼.
편집하면 되잖아요. 유퀴즈 한 번만 더 해줘.
네.
아, 안 돼, 안 돼.
No.
안 돼, 안 돼. 자, 이것은 독일어로 이중으로 돌아다니는 사람을 뜻합니다. 천칠백구십육 년 독일의 소설가 장 파울의 소설 지벤케스에 등장해 유명해진 것으로 전설에 따르면 자신의 이것을 만나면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한다고 하는데요. 오늘날 복제인간처럼 꼭 닮은 사람이나 제이의 분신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알 것 같아.
어, 자, 정답은요?
오.
내가 알 것 같아.
어, 자, 정답은요?
오.
문제를 다시 한번 체크하면 안 돼?
아니, 답을 그냥 답을 얘기해.
아, 나 맞추고 싶어요.
답을 얘기해요.
아니야, 답은 알 것 같아요.
아, 자, 정답은요? 자, 비유적으로 이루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 야.
자,
이거 이거 아니라고?
어, 자, 한번, 한번, 한번.
자, 뭐 얘기다.
재미난 거 나왔으면 좋겠네.
이거 아니라고?
자, 정답은요?
이렇게 해가지고 틀리면 어떡하지?
정답은요?
아, 네.
자, 정답은요?
자, 도플갱어.
도플갱어.
아니야? 아니라고? 맞, 아니라고?
야,
진짜로 맞잖아요, 도플갱어.
야, 근데 클론도 있잖아요, 클론.
클론.
아니지, 클.
예, 예.
아, 진짜 난 클론은.
클론이 그래서 독일에서 데뷔한다고 했었거든요, 예전에.
근데 아니 근데 복제인간이라는 말이 문제 있는데 답이 클론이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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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플갱어 정답입니다. 아! <laughs> 와. 이야!
야!
자, 백만 원 상금 드립니다.
네, 어.
어.
아, 진짜. 오, 진짜 현금이네?
아, 아, 그럼요.
어, 맞췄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형 축하드립니다.
와, 진짜.
말 수가 없어진 너, 더 불안해지는 나, 매일 같은 퀴즈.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이 길의 끝에서 내 꿈은 이뤄질까? 나는 무엇을 꿈꾸는가? 그건 누굴 위한 꿈일까? 그 꿈을 이루면 난 웃을 수 있을까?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오늘도 난 걸어가고 있네.